어, leveling을 하겠는데 시즌 여정이란 게 있어요. 시즌 여정. 시즌 여정이 뭐냐면은 디아블로 쓰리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요번에 디아블로 포 첫 시즌 때도 시즌 여정이란 게 있거든요. 초반에는 깼죠, 당연히. 어, 초반에는 쉽겠다가 이게 단계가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좀 어려운 과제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 오 단계쯤 되면은 뭐 엘리아스를 처치하세요, 뭐 그런 거라든지 있거든요. 그거를 해야 돼요. 그, 그걸 하면 또 추가적으로 경험치 보상을 또 주고, 그 다음에 뭐 시즌 보상이 또 기억의 두루마기인가? 어, 그런 것도 필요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leveling과 별개로 어, 그런 시즌 여정도 분명히 해야 될 겁니다. 네, 분명히. 자, 그리고 시즌 캐릭을 만들면은 우리가 지금 발견된 지역 요것도 다 해금이 될 거고, 릴리트 제단 요것도 다 열리죠. 네, 열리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 다 열려도 아마 단계가 한 이 단계까지는 열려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단계까지는. 그리고 보르 한두 개만 깨면은 삼 단계도 쉽게 해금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게 보르를 지역별로 해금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함부로 시키면 안 되고, 이제 leveling을 할 때 보르를 레벨업 코스로 우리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레벨업 할 때 저 중요한 코스, 뭐 흑마탑의 가시탑이라든지, 그 다음에 코르드라간이라든지 부패의 사원이라든지 어, 그런 보르는 깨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하회자르라든지 그 다음에 케지스탄에 있는 보르는 상당히 초반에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못하고, 지금 여기는 이제 비시즌이기 때문에 열 개로 시작하지만은 정작 우리가 게임을 시작할 때는 다섯 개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구멍 뚫기를 많이 찍더만요. 그래서 하나, 둘, 어, 취약해지는 거. 어, 원래 두 개 찍고 여기서 바로 해장칼날을 찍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해장, 어, 요거 찍고. 자, 그리고 세 개 단계는 일 단계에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아무래도 일 단계가 조금 더 레벨업하기 좀 편하다 그래가지고, 자, 사이트를 하나 이용을 할 건데, 지금 어디 사이트를 이용할 거냐면은, 어, 지도로 가서 요렇게 보면은 지금 지도가 너무 어지럽잖아요. 요거를 옆에 hide all 요걸 하면은 다 지워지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거 순간이동진, 그 다음에 어, 보르, 그 다음에 이벤트, 그 다음에 던전, 어, 요렇게만 열어놓고 합시다. 아니, 도적에다가 앞자를 붙이면은 어, 왜 도적이 일 등인 이유를 아실 겁니다. 네. 자, 지금 현재 초반에는 레벨업을 어떻게 가야 되냐. 물론 여기 어디야, 버림받은 채석장 여기로 가도 좋거든요. 어, 여기서 좀 레벨업 해도 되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벤트, 어, 이벤트, 이벤트를 많이 찾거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쭉 가서 어, 여기 키오바샤르죠. 쭉 가서 여기 이벤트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벤트 있고, 여기도 이벤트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이벤트를 좀 공략을 해서 한 레벨업을 어디까지 하냐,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봅시다. 어, 팔에서 한 십 레벨 정도 된다. 그러면 이쪽 동네로 가야 되죠. 그래서 이쪽 동네로 가가지고 여기 세리가 waypoint가 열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벤트 좀 있죠? 여기도 뭐 이벤트 좀 돌아가지고 좀 탐험을 좀 한 다음에 한 십삼, 십사 정도 되면은 요 던전을 한번 뽀개러 갈 겁니다. 이게 십오 레벨부터 돌 수 있잖아. 십이 레벨에서 십오 레벨 정도. 그래서 처음으로 우리가 던전을 완료를 하면은 비술사를 깰 수 있죠. 네, 비술사. 일단 요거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맞죠? 어, 여기 이벤트 있죠? 자, 초반에 이벤트 여기를 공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완료 시켜주고, 그 다음에 자, 자, 치약은 너무나도 잘 걸리고, 역시. 자, 여기서 세리가에서 지금 여기 또 이제 이쪽이죠? 이쪽 동네. 어, 여기거든요. 여기에 요 밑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차피 십, 십오 레벨, 십이 레벨에 요것도 해야 되니까 여기 가는 길에 좀 시간이 좀 걸리겠지. 아니면 여기부터 돌까? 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짜라라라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되겠죠. 여기 있죠? 자, 이런 거를 덫을 이렇게 깔아서, 자, 이벤트 참가. 오, 이렇게 이동, 이동 속도 빠르죠? 한, 그리고 이게 한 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두 번이나 쓸 수 있어요. 두 번이나. 어, 충전이 되다 보니까 두 번이나. 야, 여기는 이벤트 추천합니다.
더 필요해.
몹들 엄청나게 많네요, 여기. 오, 개꿀다.
릴리트님,
어, 그러네요.
준비가 안 됐어.
바닷가 주변에 몹들이 많네. <laughs> 오, 쌍주임. 오, 엄청나게 센데요, 쌍주임. 오, 오케이. 자, 여기 갑시다. 실제로 저 여기 안 깼거든요. 잘날. 어, 여기 안 깼어요. 자, 칼춤꾼의 위상을 해제했습니다. 오케이. 자, 힘의 전설로 바로 박을게요. 자, 여기 있죠? 요건가? 칼춤꾼의 위상. 자, 여기 바로 위상이 목걸이에 박으면은 오십 퍼센트 뻥튀기 되거든요. 또 때마침 저는 또 목걸이가 나와가지고 바로 박아줄게요. 오케이. 절묘한 타이밍에. 자, 과연.
대체 누구죠?
자, 레일라나 대체 누구시죠? 대답을 하지 마세요. 자, 오케이.
대답하지.
전문화 기술 완료하니까 십칠 레벨 했거든요. 그러면 어디, 어디로 가야 되냐? 흑마노 간식탑으로 가면 됩니다. 흑마노. 흑마노 간식탑은 어디냐? 여기서 여기 있거든요. 어, 여기서 계속 노가다를 해가지고 이십칠 레벨까지 만들어야 된대요. 이십칠 레벨. 용사도 괜찮죠. 어, 용사가 이십 레벨 제한이 걸려있나?
준비가 안 됐어.
어, 그러니까 용사론도 괜찮습니다. 용사론. 용사론을 가려면은 위치가 지린다이로 가야 되죠. 위치가 지린다이가 이쯤에 있었나? 어, 여기, 여기 이쯤에 위치가 지린다이가 있거든요. 정확하게 뭐 지란다이인데, 어, 발음하기 편하게 하려고 지린다이. 여기 있죠? 위치가 지린다이. 여기서, 어, 사막품도 나쁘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용사. 근데 용사는 초반에 조금 컨트롤이 좀 미숙하면은 초보분들한테 힘든 던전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어, 정석대로 흑마노 간시탑에서 한번 사냥을 해봅시다. 저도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레벨업 할 때. 아마 플레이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거예요.
부패의 사원 가려도 이쪽으로 타야 되죠. 그 다음에 사마품 가려도 지린다이를 통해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용사의 최후 가려도 어, 지린다이를 통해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한 번씩 그게 떠요. 필드보스가 떠요. 필드보스도 지린다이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부패의 사원의 군단, 어, 군단도 한 번씩 뜨거든요. 그러면은 지린다이로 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위치가 진짜 어, 짱입니다. 짱. 위치가 진짜 지려요. 자, 여기 들어왔죠. 여기는 흑마노는 이십 레벨인데 제가 십칠 레벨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을에선 안 돼.
자, 여기는 왜 좋냐? 몹들이 많아요. 여기. 어, 몹들 많죠? 벌써부터 앞에서 딱 몹들 대기 중이죠.
조심해야겠어. 시간이 더 필요해.
여기는 모든 몹을 다 잡고 보스 몹만 안 잡으면 돼요. 어, 보스 몹. 네, 요렇게 동그란 거 표시된 거 요거를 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가 되면은 나갔다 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나갑시다. 다시 리셋. 그러니까요, 뭔가에서 먹으면은, 뭔가에서 죽으면은 진짜 수치 아니에요? 수치? 이십 단 뭐 그런 거면 상관없는데 내가 어느 정도 적정 단수를 돌고 있다. 그럴 때는 검은 수용소 다 피합니다. 거기는. 어. 야, 펑펑펑펑 터지는 거 보세요.
기력이 부족해.
이 주입 기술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다시 올라갑시다. 그리고 단점은 비약을 못 먹습니다. 비약. 어, 비약을 먹을 수 없다는 게 최대 큰 단점이죠.
준비가 안 됐어.
자, 여기도 애들 우르르 오죠. <laughs> 자, 근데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laughs> 눈을 얘기하는데 몸몰이 딱 하는데 죽으면 안 돼요. 여기도 있죠.
준비가 안 됐어.
자, 가자. 하나, 둘. 이야, 미쳤다니.
기력이 충분치 않아.
경험치 먹는 거 보세요. 자, 이런 거 잡목들 좀 잡아주고.
기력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어우, 바빠. <laughs> 대기하고 두 시간 접속 못 한다고요? 자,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도 애들 좀 우르르 몰려 다니는 거 몸몰이 좀 하고.
작은 종양이 큰 종양을 보호하고 있어.
자, 쿨 돌아오면은 이쯤에 아마 쿨이 돌아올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가자! 간다이! 야, 미쳤다니.
기력이 부족해.
몹들 머리 위에 뜨는 거는 별 효과 없습니다. 요것 때문에 내면의 시야. 어, 내면의 시야. 뭔가 디버프 거는 게 아니고 이 내면의 시야가 표시되어 있다. 저 몹을 잡으면은 저 걸렸다고 해가지고 디버프 기능이 있냐, 그런 건 아니에요. 벌써부터 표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디 가면 최적의 경험치를 먹을 수 있다. 부패의 사원으로 가야 됩니다. 부패의 사원. 자, 부패의 사원은 여기 알주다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캐드 바루드 여기가 waypoint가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밑으로 쭉 내려오면 되죠. 보통 뭐 사십오 레벨까지 달리면 좋다고 얘기하는데 아마 사십 초반에 까지 해가지고 관장을 잡아도 되고, 뭐 그거는 뭐 선택이죠. 어, 흑마노 간시탑이라든지 그 다음에 코르 들어간 렙업 할 때 너무 지겹다 싶으면은 뭐 에리드도 좋고, 아니면 용사 던전도 좋고, 어, 용사 던전도 좋고, 그 다음에 지린다이 밑에 있는 사막품도 좋고, 아니면은 내가 필요로 하는 위상 던전을 도, 도셔가지고 어, 힘의 전설을 확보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것도 꼭 참고를 해주세요. 어, 무조건 여기만 도는 게 정답일 수 아닐 수 있어요. 결론은 우리가 체감하는 거랑 얼추 좀 비슷하지 않나? 그리고 블리자드가 지금 원하는 게 빌드의 다양성을 지금 원하고 있거든요. 너무 지금 우리가 치약만 챙기고 너무 극피만 챙긴 거, 그런 거를 어, 보기 싫었다, 뭐 그렇게 얘기 <laughs> 챙겨야 된다. 만약에 독두루를 할 거면은 어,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기력이 충분치 않아.
제 생각에는. 어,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한쪽으로 좀 치우쳐서 써라. 지옥 물결이 초반에 우리가 아이템 먹기에 좀 개꿀인 장소였잖아요. 악몽 라인도 올라오면은 지옥 물결부터 먼저 돌곤 했었는데 우리가
좀 더 기다려야 해.
불복도 너프시키고,
기력이 충분치 않아.
아, 불복, 불, 불복은 왜 너프 시켰나? 불복.
기력이 충분.
사격요? 활, 활 스킬 말씀하신 거예요? 요번에 새로 나온 활 위상이 괜찮아 보여요.
기력이 충.
어. 수수께끼 네 번에서 여섯 번 까는 게, 그러니까 블리자드가 원하는 게 수수께끼를 한 번 정도 까는 거를 원해, 한두 번 정도? 많이 해봤자 두 개를 원했던 것 같아요. 어, 많이 해봤자. 우버 릴리트 빡세졌다고요? 아까 변한 거 없다면서요. <laughs> 의도라고 봤었는데 요거를 지금 너프 시켰대요. 아, 너프 시켜 수정을 했대요. 자, 무기 한 이 단계까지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둘 한 이 단계까지?
음, 뜻밖의 결과군.
그 다음에 방어구 베테랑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일단
네, 난이도는 자, 세 개 단계 변경을 해서 베테랑으로 바꾸시고,
좀 더 기다려야 해.
어, 그게 쿨타임이 너프를 먹었어요. 그래서 쿨이 다 안 돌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붙어서 싸우면 된다고요?
요거는 피해야 되지 않나? 요런 거는 솔직히 요런 거를 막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